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저희 이제 배질 홀워드 역의 김준영 배우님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김준영입니다. 이렇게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 달 동안 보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남은 한 달도 관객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한 달 동안도 너무 감사했습니다. 계속 남은 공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많이 선물을 많이 주네요. 예. 그래서 배질 홀워드 역 김준영 배우님께서 네, 총 두 분을 추첨해 주실 건데요.
네네. 두 분이요. 네.
네, 호명 대신 좌석 번호에 잠깐 이거 들어야 돼요.
네네.
양 옆자리 관객분까지 세 분. 네, 세 분을 하시면 됩니다.
두 번을 뽑으면 되는 거죠?
세 번을 뽑는 것 같아요.
두 번을 보는 게 아닌가요?
네, 총 두 분을 추첨해 주시면 됩니다.
이제 양옆까지 총 6분을.
아, 네네. 네네.
네. 그러면 첫 번째가 기프트 카드.
아, 스타벅스인 것 같은. 두 명, 아, 두 명이.
이게 처음에는 스타벅스인 거고, 두 번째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, 네.
스타벅스. 두 번째는 이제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 거는 스타벅스 카드입니다.
스타벅스 카드입니다. 네, 여러분. 네.
네.
저기 <clears throat> 홍익 대학로 아트센터 대극장 2층 B구역 2열 6번
네, 좋죠. 좋아요. 2열 6번 고객님, 아, 고객님이 아니고 관객님.
스타벅스 5, 6, 7. 네, 5, 6, 7번이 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세 분. 그 다음은 이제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를 받으실 좌석.
네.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. 네.
네.
오, 2층 B구역 2열 13번입니다.
어이구.
네, 그러면 12, 13, 14번이 올리브영 되겠죠.
13번. 네, 맞아요. 양 옆까지요.
네.
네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이제 마지막으로 포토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떻게 이렇게 하면 모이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네. 모일까요? 이렇게 조금 모여서 찍을까요?
네, 조금 모여서. 네.
다 같이? 네. 맨 처음은 오른쪽 먼저 가볼게요. 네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두 번째, 정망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세 번째, 왼쪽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마지막 2층. 하나, 둘, 셋. 네. 이제 아쉽지만 <laughs> 마지막 인사를 할 시간이 왔습니다. 그동안 뮤지컬 도리안 그레이의 여정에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 공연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다 같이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하면 뮤지컬 도리안 그레이였습니다 하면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인사를 하면 막이 내려오는 걸로 이렇게 돼 있어요.
괜찮죠? 네.
감사합니다.
네. 네. 지금까지 뮤지컬 도레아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땀이 많이 나서. 네. 지금까지 뮤지컬 도리안 그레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